요한계시록 연구 일흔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말씀의 범위는 십사 장 십삼 절이며 제목은 셋째 천사 기별과 특별 부활입니다. 셋째 천사 기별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다가 주 안에서 잠든 자들에게 복이 있다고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은 말합니다. 계시록에 기록된 칠복 중에 두 번째 복이 바로 이 복입니다. 셋째 천사 기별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기별입니다. 믿음으로 의를 경험한 자들은 하나님의 계명에 온전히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. 그 기별이 선포된 후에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는데 이 복은 셋째 천사 기별을 이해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경험하며 안식일을 포함하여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순종하다가 주 안에서 잠든 자들에게 주어질 복입니다. 과연 그 복은 어떤 복일까요? 우리는 일반적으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부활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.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, 즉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, 즉 창세 이후로 그리스도를 믿고 의롭게 된 자들만 부활하게 됩니다. 그때 살아있는 악인들은 그 영광의 빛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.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칠 절로 구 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계시록 일 장 칠 절을 보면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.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예수님을 찌른 자들이 그분이 구름을 타고 재림하시는 광경을 볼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말씀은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공회 앞에 서서 자신을 신문하는 자들에게 하신 말씀과 동일한 말씀입니다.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의 말씀입니다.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. 이 말씀은 그들이 재림보다 이전 시점에 부활하여 재림의 광경을 목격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. 그렇다면 재림 이전에 특별한 부활이 있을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이에 대해 다니엘 선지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. 다니엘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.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.
즉 재림 당시 있을 부활은 의인들만의 부활이지만 그 이전 시점에 재림의 광경을 목도하도록 특별한 부활이 있을 것인데 그때 깨어나서 영생의 보상을 받는 자들이 있을 것이며 반면에 부활은 했지만 영원한 부끄러움을 당할 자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. 그 부끄러움을 당할 자들이 바로 예수님이 공회 앞에서 언급했던 예수님을 불법으로 신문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자들이며 계시록에 기록된 그를 찌른 자들입니다. 그들이 재림 이전에 있을 특별 부활을 통해서 일어나 재림의 영광스러운 장면을 목격할 터인데 그분을 재판하던 자들이 그분이 우주의 왕이자 재판장으로 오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예수님을 찌른 자들만 아니라 특별 부활 때에 무덤에서 일어나서 영생을 받는 자가 있을 것을 선지자 다니엘은 언급하고 있는데 그들이 바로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 언급된 자들입니다. 그들은 셋째 천사의 기별을 이해하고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경험하고 안식일을 포함하여 십계명을 온전히 순종하다가 주 안에서 잠든 자들이며 그들이 누리게 될 복이 바로 특별 부활입니다. 그들이 재림 전에 있을 일곱째 재앙 때의 대지진이 발생하면서 무덤에서 부활하게 될 것이며 잠시 후에 있을 재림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.